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화학과 철강 기업들, 이런 소재 기업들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이제 상품 가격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상품 가격들을 확인하는 사이트는 이제 100ppi와 선서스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구글 크롬을 쓰시는 게 좋고요. 구글 크롬에서 100ppi를 클릭을 검색을 하고 누르고, 또는 선서스를 클릭을 하고 이렇게 누르게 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 이 선서스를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사이트가 이제 가게 되고, 여기에 다양한 제품들이 이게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이제 철강과 관련된 이제 열연 압연 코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반적인 화학 가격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싹 다 찾아가지고 보셔도 되고, 비슷하게 이제 100ppi가 있는데 100ppi에서도 이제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구글 크롬으로 돌리면은 중국어 간체 항상 번역이라고 해서 클릭을 해 놓으시면 되고, 비즈니스 클럽에서 여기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뭐 예를 들어 하나 클릭하면은 요 관련된 데이터가 어떻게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이제 상품별로 국내 이제 상장사와 매칭시켜 가지고 이제 중요한 상품 데이터들을 확인하면서 어떤 기업들을 투자를 할 건지를 고민하게 되는 게 이제 대부분 이제 화학 기업들을 투자하시는 분들이고, 좀 더 나아가서 이제 최근 이제 중국 경기 동향이 어떤지, 그리고 중국에서의 어떤 그 credit impulse가 신용이 어떻게 이제 창출되고 있는지, 아니면은 deleveraging이 되고 있는지, leveraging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또 체크를 같이 하면서, 아, 시장에서 중국에서 돈을 많이 풀고 있구나, 그러면서 경기가 이제 회복되고 있구나, 거기에 화학 가격들이 올라가고 있구나, 이거는 화학 가격 랠리가 좀 오래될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화학 가격들 중에서 어떤 화학 가격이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서 관련된 종목들을 플레이하는 게 기본적인 전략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도 이제 뭐 여기 한국어로 일단 보면서 뭐 현물 가격들 뭐 분류별로 보는 게 있죠. 분류별로 뭐 비철금속도 있고 철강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 클릭을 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데이터들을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필요한 데이터들을 확인을 해서 투자하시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양쪽 100ppi랑 선서스 이 두 군데만 잘 쓰시면은 웬만한 이제 화학 가격들, 중요한 가격들은 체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